저희가 할게 저희가.
One shot one shot. 야, 홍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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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찍고 있는데? 찍고 있는데?
오!
나는 왜, 나는 왜 이러니?
뭐 했는데?
뭐 했냐고?
아니 방금 뭐 했는데 너?
쏘라고 했는데.
아 그래?
오!
Good shot.
월.
월.
어이.
헬고바 페이스 헬고바 페이스.
예이. 뭐라고? 헬코버 페이스. 잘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잘해.
오이. 오이.
공에 대한 집념이 좋은데?
나는 집념은 좋은데 성질이 안 좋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름도 좋대. 씨 이거 왜 이러는 지금 옛날 안양천 최원석이야.
한맛가루 좀 뿌려.
뿌려.
아니 나 공이 그냥 안 잡힌다 오늘 이상해.
그러니까 안양천 최원석이라고 지금.
나?
아니 지영이 한 번 더?
어이 박태원이. 아이.
싫었는데?
수영 선수 지려야
까비.
수영 너무 좋아.
야, 짱놈이야 짱놈.
네.
옆에 옆에 지인들 있어.
오.
오!
화이트 볼! 베이스라인!
Good cut!
야 나이스 수비. 허삼이 있다고?
아니 오늘 허삼 줬대.
화삼관이야, 화삼관.
아, 나 아직 삼 점 영 개인데 어떡하지?
아 쏘지 마 그냥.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 지금.
왜?
오이. 독도 독도.
지금 오 점 차로 지고 있는 중.
너 제스타 바꿨잖아. 나 그래서 바꾼 거 같은데.
나도 있었어. 몰라 기억 안 나.
나, 나 저 순간 봤어.
내가 있으면 뭐 많이 먹는 거야.
오이.
어이. 왜?
와우.
쇼다운 개고마.
개고마 개고마.
오케이 리스펙.
어우, 잡았어, 잡았어. 거미손, 거미손.
리바운드.
안돼 안돼 된다.
어이 강이 굿패스.
짤!
어이.
어이.
야, 오늘 태원이 무섭다.
아니, 속공을 안 놓쳐. 그냥 가서.
형도 할 수 있어.
이거 알지? 쉬는, 쉴 때 선수들 이거 만지고 있는 거.
그래? 너 좀 많이 만져야 될 것 같아.
반대 간다 반대 간다.
액션 짜죠?
오이.
오 쉣 쉣.
누가 설명이지?
<laughs> 야, 지혜, 씨, 지혜.
롤 픽션 들어가면 꿀팁 알려주는.
아.
어이.
어이 좋아 좋아.
아, 이런 걸 넣어버리네.
여기 마무리가 좋아. 마무리가 진짜 좋아.
오 야 왜 그래 왜 그래.
지난다, 지난다.
진짜.
야옹! 야, 야옹이 불러봐, 야옹이.
아, 야, 야, 뭐해.
아 그냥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도박 씨발 나갈 뻔했어.
이 새끼.
쓸데없이 예민해. 손을 존나 무기면서.
야 씨발 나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나
뭐야? 아니 왜 그래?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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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플레이해요 플레이.
어! 야, 종아리 집어넣어!
아이고야.
안 된다 너!
야, 너, 너 씨발 아는 애야?
제시는 좋겠다.
아는 사람도 아닌데 왜 그래?
Small talker 장인이야.
아이고.
오.
어, 팀 제이의 발이 맞았습니다. 아.
존나 짜증나겠다.
아, 나 이거 손을 무조건 하나 넣는다.
야, 좋아!
오. 아니 아니 꿀줄기가.
꼴쫄기가 좋은데?
어? 여기도 좋아.
여기도 여기도 해본다고?
미들 뱅크 안 쏘네. 어이구.
아이고야, 블락을 지켜버렸어요.
어이구야, 블락을 찍어버렸어.
안 돼!
불락이야 불락.
블락이야.
쓰리지. 그렇지.
오!
까비 까비야. 이건 이거는.
아이고, 한, 앞에 앞에 상엽이 있다.
상엽이 있다.
못 는다, 못 는다. 아.
상엽이 레이업 어때? 지금 골밑이 좆된다 근데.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지금 오늘 득점왕 레이스 달리고 있어 나랑.
세환인데? 아, 삼인이야? 삼인체야?
삼십.
오, 야, 누구 좋아해? 오, 전화 걸렸군.
다음에 이기고.
오!
오!
다음에 이기자.
화이트볼 베이스라인.
저기 근데 진짜가 없는데? 아, 저기 이게 없어. 오늘 폭탄 졸라 던진다 그냥. 직스야 직스.
빵이야.
식스 이제 씨.
오!
오이. 야, 지 안 나야지?
야, 너네 지, 지고 있어. 너네 지고 있다고.
지, 지. 지난다 지.
아니 뻘쫄기가 허일영 같아.
왜 하필 어이 형이야?
허일영 진짜 존나 잘해.
그냥
지고 있는데?
그 세환이한테 볼이 안 갔어. 어이.
어이.
어이?
가운데를 찍고 들어와 버려.
심해.
어, 지금쯤 판, 판결이 나왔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안양 승패가 더 궁금해 나는 지금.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안양이? 몇 점 차이? 이 점 차.
이 점 차.
야, 너무 너 씨발 왜 이렇게
이제 모비스 잘하나?
나와야지, 나와야지.
감독이야?
반대 빼줘야지.
쏴!
Good shot good shot.
떠버렸네 또.
좀 힘든가 보다.
어이, 동규 씨.
아이
어이!
어이.
아이고!
딱, 딱 블락.
이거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이!
오.
어이, 잘한다 이.
저기는 심지어 난이 졌다는 점 오늘.
야, 너네 진다?
몇 대 몇이야?
이 점? 이 점 추가?
몇 대 몇이야, 성수가?
이십 아니야. 이십 대 십일.
어?
여기 이십 아니야?
아, 이거 올렸어요.
아, 올렸어. 오케이. 아니, 십팔 대 십일.
어? 발 맞았다.
발이 맞았다, 발이. 아.
아유 왜 안 오라?
발 맞았다.
어?
어? 에? 에? 에?
아니 아니. 이런 내가 득점왕 노려볼 만할지도?
패스 주지 말자 이제. 아까 근데 레이업 못 치던데.
더 많이 노는
재현이 좀 심한가 봐.
왜?
아직도 안 왔어. 뭐라고? 잠깐 전화 하나 하러 갔던 거야?
전화하러 가요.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야?
오!
아니
오.
뱅크.
오.
나도 아까 들어갔다 나왔잖아.
맞아. 들어가.
너 스핀이 좀 많던데 근데?
나 원래
오!
오이!
아이고야.
자, 동민 씨 오늘 쇼츠 올라갑니다.
데드 무비.
오.
오이.
오.
느림의 느림의 미학인가요?
피노이 스텝 뭐야?
느림의 미학?
돈치치.
아니 피노이 스텝 좆되는데?
돈치치야.
야, 너네 지고 있다.
하노이 스텝.
수비 안 하면 져야지.
수비 빡세게 해야 돼. 수비 빡세게.
쏜다.
오? 오?
와, 호동이 기도메타 좆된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에이.
자, 삼십 초.
몇 분 남았음? 삼십 초.
자, 삼 점 넣으면 동점입니다.
일단 수비부터 해야 돼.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야 돼.
와, 석신 불라고?
불, 불뻔함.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오, 뭐야, 대박인데?
Nothing nothing nothing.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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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이야, nothing.
삼 점 짜리 삼 점.
삼 점!
아, 쌀, 쌀, 쌀.
바이바이. 삼, 이, 일. 졌어.
까비. 킥.
야, 말해줘야 돼. 아무도 말 안 해줬어.
오야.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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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석심.
야, 플레이해.
석심. 보코 보코. 피나? 어, 안 나.
입 안에서 입 씹어가지고.
아, 그래? 어, 안 나. <laughs>
너 티야?
이게 태생이라 어쩔 수 없다.
어, 그랬어요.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와, 원석이 딱 가려. 개미쳤다. <laughs> 보여주나? 또 들어갔다 이거. 씨. 오, 미친 것 같아.
다르다잉, 달라.
어, 아니 준영이는 링을 안 건드는데?
달라, 달라.
어.
링이 안 맞아. 몇 점만 잡으면. 야, 베이스 왜 이렇게
어씨.
그러니까 패스 아까도 백핸드.
설마? 까비. 어이, 까비. 노카운트!
노카운트, 노카운트.